엄마, 지금 발톱무좀이랑 발이랑 지금 너무 심해. 한번 봐봐. 자기야.
어머, 무서워.
아니, 근데 여기 잘한대.
그래?
어, 어.
그런데 이게 너무 무섭다. 나도
근데 관리 안 하면 이렇게 돼. 엄마 지금 초기인데.
진짜? 그럼 뭘 해결해야 되겠네.
해야 돼.
그럼 어디 잘한 데 없대?
여기가 최고야, 지금. 여기 빛나러오소 레푸스라고.
어, 어.
진짜 좋아.
근데 안 아플까?
아니야, 아니야. 나 믿고 한번 가보자.
그래.
응, 가보자.
그래. 그 무좀이 그렇게 무섭긴 하다고 그러더라고. 그 전에.
원인이 그래.
원인이
가보자.
무서운데. 가보자, 그럼.
여기야.
여기? 무섭긴 하다.
안녕하세요. 네, 예약하셨죠? 네, 이쪽에 출입자명분 두 분 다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이쪽에서 일회용 슬리퍼 갈아 신으실 거고요.
네.
양말도 안쪽에 같이 넣어주시면 같이 소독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좋다.
그러니까, 친절하고 좋네.
실내하고.
양말도 소독도 있는데.
네, 신발 소독 먼저 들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쪽에서 저희 손 한번 닦고 들어오실게요.
네.
두 분 다 앉아주시면 되세요.
네.
네. 들어오시고 저희 상담 받기 전에 발 압력 테스트 먼저 좀 들어갈게요.
네.
잠시만요. 네, 풋스크린 하시기 전에 저희 족저경에 한번 올라가셔서 제가 한번 상태 좀 체크 좀 해드릴게요.
네.
신발 벗고 올라가시고요. 편안하게 정면 바라보시고 상태 좀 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요족이 의심되긴 하세요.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저희가 풋스크린으로 관리를 좀 시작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잠시 이제 내려오실게요, 고객님. 신발 신고 내려오시면 되시고요.
네. 네.
보셔서 이쪽에 치마 잠깐만 올라가 주시고요.
네.
이쪽 전면 바라보시고 이쪽에 12자로 서 계시면 되시거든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렇게 편한 대로.
12자로 예, 편안하게 손 내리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점선 보이잖아요. 점선 같은 고객님 어깨 처짐이 좌우 대칭이 맞는지를 봐드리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고요. 편안하게 서 계실게요.
네.
한 번 더 또 테스트를 할 거예요. 잠시만 내려와 주시겠어요?
네.
내려 하나 더 할 건데 하나 이제 자연스럽게 걸으시면 되세요. 또 걸었다 왔다 갔다 하실 건데요. 오른발 짚고 나오셨다가 뒤돌아서 왼발 짚고 나오시면 되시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고개 이제 뒤 돌으시고 다시 또 왼발, 아니 오른발, 왼발. 네, 고객님 편안하게 <laughs> 걸으시면 되거든요.
아, 그거는 모델들은
편안하게. 네. 네?
저 일자로 이렇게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또 모델처럼 다시 한 번만 더 걸어보실까요? 오른발을 짚고 나오셔서 바로 뒤돌으셔가지고 왼발 짚고 나오시면 돼요.
예. 네. 네.
다시 한번. 예, 예.
모델들은 이렇게 땅의 밑에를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그 이제 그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니, 왼발. 네, 잘하셨습니다. 예, 잠깐 내려오실까요?
이제 도를 때도 그 턴을
네. 고객님, 제가 좀 전에 조적경으로 봐드렸는데 요족이 의심된다고 하셨잖아요. 오른발은 이제 일반 발로 나오시는데 왼발은 약간 요족으로 나오세요.
아, 그래요?
네, 요족은 제가 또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네.
고객님은 이제 이게 평균 아치예요. 근데 왼쪽 같은 경우는 아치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신 거예요.
네. 아, 등이.
그쵸. 등이 올라가셨기 때문에 걸으실 때마다 닿는 압력의 분포가 아마 이쪽하고 이쪽만 닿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좀 오래 걷게 되면은 이쪽하고 앞쪽이랑 뒤쪽에 압력이 쏠리시기 때문에 좀 많이들 피곤하실 거예요.
아. 아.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맞춤 인솔로 해서 고객님이 좀 보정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 음. 네.
그리고 압력 같은 경우는 좌우는 그렇게 크게 편차는 안 나세요. 그래서 왼발의 요족만 고객님이 좀 관리를 해주시면 좀 좋으실 것 같으세요.
네. 음. 아, 이것도 이렇게.
너무 좋죠?
네, 그러셨고요. 몇 가지 더 여쭤볼 거예요.
네.
저희 샵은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
아, 저 유튜브 보고 왔어요.
아, 유튜브 보셨어요?
네네. 우리 딸이 유튜브를 보고, 여기가 잘한다 하고, 저는 겁나서 여기에 하기 싫어가지고 좀 자꾸 이리 빼고 저리 빼고 그랬거든요.
저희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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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그랬는데 오늘 딱 걸렸어요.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잘 오셨어요. 몇 가지 더 여쭤볼게요. 혹시 당뇨 있으실까요?
네. 네?
당뇨 있으실까요?
아유, 없어요.
없으시고, 특별한 알러지 있으실까요?
응. 없어요.
없으시고.
아, 좋다. 잘 되네.
편안하시죠? <laughs>
네.
네, 분위기가 약간 치과 같아서 긴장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렇게 긴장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너무 친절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팀장입니다.
네, 이쁘게 하고 이쁘게 해주세요.
<laughs> 아, 네네. 그냥 언제부터 이러셨을까요?
아, 이게 한 3년 전부터.
3년 전?
예.
그때 혹시 이유는 아실까요?
다른 분한테, 다른 가족에 이제 놀러 갔다가 걸려 있더라.
아, 네. 문제점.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신발을 신었더니 옮은 거야.
아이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맞아요, 맞아요. 이런, 예, 이제 진균 같은 경우는 감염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절대로 남이 신던 신발이라든지 발수건 이런 거는 따로 쓰시는 게, 예, 좋으세요.
음. 아, 모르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또 제가 봤을 때는 고객님 그렇게 많이 심각해 보이지는 않으세요. 다행히도.
안 그래요. 3년이나 돼서 이게, 또 저건 보니까 사진 보니까 너무 무서웠어.
<laughs> 네. 무서웠어요?
예.
그러시기 전에 빨리 관리하시는 게 좋으시죠?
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균집을 최대한 스케일링이랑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 스케일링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균집을 최대한 제거를 해드려서 고객님 이제 제품을 사용했을 때 흡수력이랑 침투력 이런 걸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관리를 해드리는 발관리 전문점이에요.
네, 네,
이렇게 이제 스케일링 관리 좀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네,
네, 관리하시기 전에 저희 좀 세팅 좀 할게요.
네.
네.
아, 무서운 거 어떡해. 이것도 저기 막 스케일링하면 막 이렇게 속까지 막 타잖아.
아니야, 근데 여기 잘하신다 그랬어, 엄마.
어, 좀 무서울까 봐.
한번 믿어봐.
어떡해. 지금 준비하고 갔거든.
내가 모델비 확실히 줄게.
아, 네, 그래. 돈이라도 좀 많이 받아야지. 좀 위안이 될란지 몰라도. 아유, 그래도 이것보다 너무 무서워.
엄마 맨날 집에서 걸어 다니는데 무서워. 우리도 옮을까 봐.
그래. 그래?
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네.
바리솔 장난 아니잖아. 막 항균제 뿌리고.
어. 아, 그러게 말이야. 나 이 무좀 때문에 이 가족끼리 격리하는 거 빨리 나서야.
격리 대상이야, 엄마 지금.
어, 그래, 그래, 그래. 빨리 해야 될까 봐.
네, 관리. 네, 이제 먼저 스케일링 들어갈게요.
네.
네.
안 아프게 잘해주세요.
<laughs> 네. 아프진 않으세요. 아프진 않으신데요.
응, 안 아프다니까, 엄마.
안으로 들어갈수록 모세혈관들이 많아서 약간 시큰한 느낌 날 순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시면 저한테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 겁나죠.
<laughs> 다들 겁내하시는데 괜찮으세요. 절대 안 아프진 않으세요. 관리 진행할게요.
추웅아, 난 무서울 것 같아, 그래도.
아니야, 여기 선생님이 잘해주실 거야.
어, 그래.
네, 지금 고객님 저 잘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근데 오래되셨죠?
네, 저희도 꽤 오래됐죠.
어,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 햇수로 5년 차예요.
그래요?
네.
여기 알아본 게 맞구나.
아, 다 알아보셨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여기가 잘한다고.
정말요?
예.
요즘에 영상 보시고 많이들 오세요.
음,
이렇게 발 관리하는 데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어, 그러게 몰랐네.
그래서 특히
우리 애가 유튜브 보고서 여기 잘한다고 그래도,
<laughs> 젊으신 분들은 이런 영상을 많이 찾아보시긴 하는데 연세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유튜브 잘 안 보시잖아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많이 함께 오고 있으세요.
음,
아,
걔 오길 잘했네.
느낌 괜찮으시죠?
네.
예. 어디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몰라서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진짜 몰랐어요. 모르고 집에서만 그것만 바르고,
집에서 뭐 바르셨어요?
뭐 이게 좋다, 민간요법으로 이거 좋다, 저거 좋다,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어요.
아. <laughs> 아, 진짜요? 뭐 효과 보셨어요?
이제 그나마 이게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 뿌리가 자체 안 없어지네.
네. 네. 뿌리 쪽에서?
예.
맞아요. 이거 이제 진균들이 한번 걸리기는 쉬운데요. 좀 나아지는 게 좀 많이 더딜 거예요. 보통 이제 일반적인 발톱이 평균적으로 자라나오는 게 한 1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이제 문제성 있는 발톱 같은 경우는 성장 속도가 한 3배 정도가 느려요. 그래서 되게 이만큼씩 자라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이만큼 자라나오는데 고객님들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이만큼 자라나는 발톱도 진균들이 증식해서 먹고 들어가요.
음.
음,
계속 제자리 걸음인 거예요.
음,
저희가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3년이나 됐네.
계속 제자리 걸음이야.
맞아요, 맞아요.
별로 많이 안 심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점점 심해지더라고.
이렇게 스케일링 과정도 통해서 관리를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음.
진균증 억제해드린 제품을 꾸준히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서 깨끗한 발톱이 다 자라 나올 때까지 그때까지 관리하시는 게 맞으세요.
오, 그럼 혹시 이거 발톱 그거 없애는 약이 여기서 팔아요?
네. 네. 진균 억제제는 저희 다 판매해드리고 있어요.
아, 팔아요.
네, 판매도 해드리고, 발 같은 경우는 이제 발이 이제 문제성 발에 맞는 세정제가 있거든요.
음,
그 세정제를 깨끗이 좀 닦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음. 아,
Body wash, hand wash 다 맞는 데가 있잖아요.
네.
문제성 발 역시 아픈 발톱이에요. 그래서 요 발에 맞는 세정제를 사용하셔서 충분히 건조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아, 음. 아, 그렇구나.
네네네네.
그걸 여기서 판다고요?
네네, 저희가 다
그거,
그거 하나
안내해드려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서 아침 저녁 좀 관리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여기 와서 가능하면 오면 더 좋긴 하겠다.
사용하면 여기서 이제 자체적으로 잘 얘기해 주시니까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음. 선생님 잘하셔서 좋긴 하는데,
엄마 아프지 않아?
좋긴 한데. 아프세요?
아니, 안 아픈데, 음,
그래?
많이 긴장되시죠?
음.
맞아요. 처음 관리는 그럴 수 있어요. 또 집에서 손톱깎이, 발톱깎이는 고객님 따로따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음,
왜냐면 집에선 따로 소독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발톱깎이, 손톱깎이 따로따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들어갑니다.
예.
어머니 불편하시면 바로 말씀해